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탕뷰체 탕진뷰티 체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을 마무리하는 인사를 드린 지가 엊그젠데요. 눈을 감았다가 딱 뜨니까 한 살이 더 먹었어요. 와, 시간이라는 게 정말 빠른 게요. 벌써 일월 사일이에요. 새해가 되고도 사 일이나 더 지났어요. 야, 시간이 쏜살 같다는 말이 이제는 가슴에 와닿고 피부에 와닿네요. 탕진뷰티를 시청해주시는 여러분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새해에는 원하시는 일, 계획하신 일 모두 모두 이루시는 건강한 한 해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요, 메이크업하는 시간을 좀 단축해드리는 영상입니다. 단독으로 사용하기 좋은 립 추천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참고로 저는요, 봄브라이트, 여름브라이트 두 가지 톤을 아우르는 톤이에요. 봄브이신 분들, 여브이신 분들 참고하시면 좋을 영상입니다. 근데 저는 그래요. 물론 퍼스널 컬러 좋죠. 나에게 맞는 컬러를 실패 없이 지름길로 찾아가게 해주는 음, 그런 거잖아요. 그래서 저도 도움을 많이 받고 있긴 한데요. 그래도 내가 너무너무 사용해보고 싶은데 저는 주저없이 사용해봅니다. 한 번쯤은 도전해보시는 것도 음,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뭐 앞으로 살면 또 얼마나 살겠어요. 뭐 새해에는 하고 싶은 거 다 하는 삶 살아보자고요. 자, 그럼 오늘은요, 매트 lip, glossy lip, 적당한 광택 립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적당 광택 립부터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적당한 광택을 주는 립에는요, 두 가지를 가지고 왔어요. 가장 먼저 지금 제가 바르고 있는 토니모리 쇼킹 립 공오 페탈 쇼킹이에요. 적당한 광택을 가지고 있는 립인데 점점 시간이 지날수록 살짝 매트하게 변하는 그런 틴트예요. 이 제품을 제가 어떻게 하다가 알게 됐냐면 샵에서 메이크업을 받고 나왔는데 그 립이 지속력도 너무너무 좋고 컬러감까지 진짜 완벽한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컬러별로 두 가지를 구매를 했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도 단독으로 예쁘게 사용할 수 있는 컬러가 바로 공오 페탈 쇼킹이에요. 이거는 진짜 살짝 무서운 게요. 이래요. 보이세요? 요렇게 착색력이 진짜 어마무시한 틴트인데요. 요거를 제가 보여드리면 덜덜덜덜 지우기가 진짜 힘든데 어머머머 너무 예쁘죠? 체리빛이 도는 체리 레드, 거기다가 핑크 딱 한 방울 섞인, 요게 처음에 발랐을 때는 광택감이 이렇게 낭낭한데요. 점점 시간이 지날수록 입술에 착 달라붙으면서 매트 틴트 같아져요. 저는요, 요거를 입술 안쪽에다가 라인을 따라서 슥 슥 발라주고 손가락으로 살살살살 스무징을 시켜줍니다. 그래서 늘 손가락이 이렇게 돼 있는데 <laughs> 그라데이션으로 물 들어가는 게 진짜 예뻐요. 저는 평상시에 단독으로도 사용하긴 하지만 요거를 베이스로 까는 게 완전 꿀팁인데요. 이거 보세요. 바로 지웠는데도 착색 대박이죠? 베이스로 밑바탕 쫙 깔아두고 말리세요. 쿠션 같은 거 한번 딱 죽여주고 그 위에 새로운 립을 발라놓으면요, 와, 지속력이 진짜 어마어마.
근데 제가 이거를 다른 분들 추천을 또 드렸더니 제 말을 믿고 이걸 구매하셔서 워터파크에 갔는데 다 지워졌다고. 이게 약간 사람마다 케바케가 있나? <laughs> 그리고 다음으로는 제가 너무 잘 사용하고 있는 베네피트 야티야티예요. 야티야티 같은 경우도요, 아, 정말 형광등이란 형광등은 다 켜주는, 바를 때 남아있는 광택감이 자글자글자글하면서 진짜 예뻐요. 바르기 좋은 팁으로 되어 있고 보시면 또 다른 광택감이죠. 아, 예쁘다. 지금 제가 조명이 유리스름 해가지고 컬러가 예쁘게 안 나오는 것 같은데 쿨 톤 분들이 사용하시면 참 예쁜 체리핑크? 되게 예뻐요. 베네피트 틴트 같은 경우는요, 입술에 발랐을 때가 완전 진가거든요. 이렇게 입술 컬러를 한번 죽여주고, 음, 컬러 너무 예쁘죠? 소진을 한 양으로 점점 점점 예쁘게 나오나요? 맑은 컬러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채도가 높은 컬러예요. 근데 진짜 예쁘죠? 베네피트는요, 브로우든 립이든 너무 잘 만드는 것 같아요. 적당한 광택이 있는 두 가지 립 소개를 시켜드렸고요. 그 다음으로 글로시 립을 가볼게요. 제가 요즘에 가장 사랑하고 있는 제품들인데 그 중에서 야, 이거는 무조건 소개를 해야 된다. 하, 제가 요즘에 진짜 진짜 사랑하는 브랜드예요. 라이너부터 해가지고 립까지 너무 잘 만드는 회사, 컬러를 진짜 잘 뽑는 회사 투쿠입니다. 이거는 제가 이태리 오기 전에 신상이 나와서 바로 구매부터 갈기고 온 투쿠의 젠틀키스. 야, 진짜 너무 예뻐요. 두 가지 컬러를 쟁였는데요. 하나는 저한테 딱 맞는 컬러는 아닌데 그냥 이거는 무조건 가져야 된다 해가지고 소장한 우아 컬러, 그리고 요거는 제가 진짜 잘 쓰고 있는 소버 컬러입니다. 이 진짜 젠틀키스는요, 광택감 장난 없고요. 광택이 유지되는 지속력도 긴 틴트예요. 근데 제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밥을 먹으면 어느 정도 지워짐은 있는 틴트다 말씀드리면서 공사 소버입니다. 광택 지렸죠? 진짜 너무 예쁘잖아요? 이게 입술에 올라간다고 생각해보세요, 여러분. 너무 예쁘죠? 진짜 예뻐. 소버는요, 플럼기가 낭낭한 컬러예요. 진짜 대박 예뻐요. 일단 투쿠는 광택감이 진짜 지린다고 말씀을 <laughs> 드리기, 이거를 대체할 만한 단어가 생각나지가 않아요. 광택감이 진짜 너무너무 예쁘거든요. 아, 근데 이건 진짜 보세요. 벌써 예뻐.
투크는요, 일단 바르고 음파음파를 하지 말고 좀만 기다려보셔야 돼요. 발색이 점점 점점 올라오는 그런 제형이거든요. 처음부터 너무 많이 덧바르지 마시고 처음 한 컷 묻혔던 걸로 다 해결을 일단 하세요. 컬러감이 점점 차올라요. 그때부터 이제 오지게 예쁩니다. 그리고 투크는 신기한 게 팁, 실리콘 팁이 중간에 있거든요. 이 부분으로 먼저 깔아주시면 돼요. 이 느낌 되게 희한하고 좋은데 잘 발려요. 아, 이거 색깔 너무 예쁘다 진짜. 이거 투크 진짜 이거 애정하면서 바르고 있거든요. 너무 예쁘죠? 채도를 좀 차분하게 내려주면서 겨울의 느낌, 겨울 쿨 톤의 느낌 뭔가 오시죠? 느낌. 그래서 우리가 늘 광택감 있는 약간 글로시한 립을 사용했을 때 제일 아쉬웠던 게 뭐예요? 반짝반짝하는 그 광택감이 금방 사라져버린다는 거, 그게 유지가 되지 않는다는 거, 그게 가장 아쉬웠잖아요. 근데 투크는 진짜 그거를 잘 끄집어내서 예쁜 유리알 광택을 오랫도록 처음 그 상태로 유지를 해줘요. 그 볼륨감 그대로, 그 광택감 그대로. 투크는 진짜 음, 잘 만들고 예뻐요. 말 다 했죠. 그래서 저는 투크가 좀 더 열일을 했으면 좋겠는 게요. 더 예쁜 거. <laughs> 내가 통장이 돼도 좋으니까 계속 계속 더 예쁘고 좋은 것들을 만들어줬으면 좋겠는 그런 브랜드예요. 투크는 저랑 취향 비슷하시고 톤이 비슷하신 분이 계시다면요, 한번 사용해보세요. 제가 젠틀키스를 두 가지 라인을 샀어요. 일단 하, 이거는 내 톤에 찰떡인 컬러는 아니지만 무조건 품어야 되는 컬러다. 우아. 샀거든요. 진짜 이거는 우아 맞아요. 와, 예쁘다. 아, 내 피부에 안 받아서 아쉬운 컬러? 아, 여리여리 끝판왕. 웜 톤이신 분들 있잖아요. 그냥 품으세요. 저도 일단 그냥 바르거든요. 제가 바르면 약간 차분해지는 그런 느낌이 있는데 이거 찰떡이신 분들이 바르면요, 물 먹어가지고 막 그런 그죠? 청초하고 예쁜 토끼 혈이 연출하실 수 있는 바로 그런 컬러예요. 우와, 너무 예뻐요. 어쨌든 저는 그냥 품었어요. 투크 두 가지 종류 소개해드렸고, 그 다음으로는 에스투엔디의 뉴 플래닛 공일 체리 밸런스 제품이에요. 에스투엔디 제품은요, 제가 비상용으로 진짜 잘 쓰고 있는 꿀템. 어디 뭐 나가야 되는데 쌩얼일 때 혹은 그런 때 있잖아요. 선크림 위에 바를 게 필요하거나 진짜 뭐, 뭐 마트 가는데 입술 없이 가기 싫거나 그럴 때는 딱 요거 하나로 제가 쓰는데, 요것도 광택감이 진짜 예쁘게 올라와서 쌩얼 커버 너무 좋고요. 내 얼굴을 조금 더 생기 있게 혈색을 돋아주는 그런 컬러예요.
광택감도 요거 예쁘죠? 이게 주황색으로 나오지? 아, 오늘 조명 선택이 잘못했어. 이 컬러도 체리 레드 계열이고 광택감 정말 자글자글자글 다 좋아, 다 좋고 지속력도 좋은데 광택감이 금방 죽어요. 광택 지속력은 아쉬운데 컬러는 예쁘고 후뚜루마뚜루 쓰기 좋고 단독으로 사용했을 때 얼굴 톤을 조금 더 화사하게 해주는 그런 제품. 에스투엔디 글로시 립 세 가지 소개를 드렸고요. 단독으로 사용하기 좋은 매트 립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어떻게 또 나왔어. 투크. 투크 제품이에요. 투크의 위다웃 미러 공오 산스예요. 제가 왜 투크 잘 만든다 잘 만든다 하냐면 컬러를 진짜 기가 막히게 잘 뽑고요. 이 뭐랄까 바르는 느낌이 너무 좋아요. 제형감부터 해가지고 픽싱력도 너무 좋고 컬러감도 너무 잘 뽑고 진짜 예쁜데 산스 너무 예쁘죠? 이 위다웃 미러가 진짜 신기한 게 뭐냐면 이렇게 반짝반짝 하잖아요? 입술에 발라서 픽싱을 시키면 보송해져요. 그래서 제가 사용했을 때 좀 신기했어요. 신기하지 않아요? 처음에 발릴 때는 촉촉한데 점점 보송해지면서 픽싱력이 올라가는 틴트. 아, 지우기 너무 아깝다. 너무 예쁘죠? 아, 산스도 진짜 예쁘거든요. 와, 내가 꿀템 다 푼다 진짜. 이태리 가져온 꿀템 아주 다 풀어 다 풀어. 음. 입술에 바르면 촉촉하게 발리면서 바로 보송하게 마무리가 픽싱이 돼요. 이렇게 발라주시고 너무 예쁘죠? 이거는 무드 있는 입술을 만들어주면서 쿨 톤 분들 진짜 잘 쓰실 컬러거든요. 그렇게 쨍하지도 않고 컬러감이 진짜 너무 예뻐요. 하나만으로도 이렇게 스머징 해가지고 쓰시면 이렇게 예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너무 예쁘죠? 마지막 한 가지 남았습니다. 마지막 제품은요. 완전한 봄브 여브 컬러는 아니에요. 요거는 약간 브릭톤의 계열인데요. 제가 그냥 요거는 개인적으로 너무 예뻐서 소개를 해드리는 그런 컬러예요. 디올의 벨벳 립스틱 칠백이십 번 컬러거든요. 이 컬러는 단독으로 사용했을 때 진짜 예쁘더라고요. 이게요. 진짜 완연한 브릭 컬러. 이게 저한테 안 맞을 줄 알았어요. 저는 고채도의 색깔이 잘 받는 계열이고 미지근한 게 잘 안 받는 얼굴이라서 브릭톤이 나한테 괜찮을까 했는데 야, 살짝 차분해지는 채도라서 제가 발랐을 때도 진짜 예뻐요. 오늘 입술 지우느라고 입술 완전 문드러지겠네요. <laughs> 다 똑같아요. 하나만 바르실 때는요, 안쪽에서부터 바깥쪽으로 스머징 해주시면서 바르는 게 가장 안전한 방법인 거 아시죠? 그렇게 바르시면 되고요.
벌써 예쁜데요? 예쁘죠? 제가 브릭을 그동안 못 발랐던 게 암만 예쁜 컬러도 나한테는 고추장 컬러가 되더라고요. 근데 이건 아니에요. 이거는 너무 예쁜 나에게 맞는 엠엘비비. 이런 거 할 때 입술산 중간도 채워주면 되게 예뻐요. 입술산이 경계가 없을 정도로 한번 터치를 저는 해주거든요. 예쁘죠? <laughs> 봄브 여브가 낼 수 있는 분위기 있는 느낌? 그런 느낌적인 느낌? 너무 예쁘죠? 이렇게 오늘은요, 봄브 여브가 단독으로 사용하기 좋은 립 컬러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어떻게 잘 보셨어요? 사용하고 있는 제품 있으세요? 지금 제가 이태리에 가져온 컬러 중에서는요, 이 컬러들을 단독으로 아주 잘 사용하고 있어요. 혹시 다음 영상도 기대가 되신다면 제가 레이어링해서 쓰기 좋은 조합도 가지고 와보도록 할게요. 우리 여러분 정말 신년 계획 세우시고 이제 너무너무 바쁘게 달려나가실 거잖아요. 그럴 때 입술에 투자하는 시간 탕진뷰티로 좀 줄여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이천이십오 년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길 바라고요. 여러분들의 신년 계획도 정말 야무지게 이뤄내는 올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